안녕하세요, 한강TV입니다. 오늘 퇴근길 너무 하늘이 예뻐가지고 오프닝 영상은 이렇게 하늘 영상을 찍겠습니다. 어저께 미장이 많이 빠져가지고 걱정하셨을 텐데 우리 장은 선방했습니다. 한강TV도 선방을 했지만 그래도 조금 손실을 봤는데요. 어떠한 종목으로 손실을 봤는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오늘 저의 매매 내역입니다. 보이시는 대로 태림포장을 제가 어제 영상에서 좋게 말씀드렸는데요. 이 종목이 오늘 큰 상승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량 매도를 했고요. 차트를 확인해 볼까요? 오늘 장은 많이 안 좋았지만 태림포장은 이렇게 장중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 가격은 4,850원 근처 4,800원에 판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수익을 거뒀고 그 판 이후에 떨어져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일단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종목으로 수익을 챙겼고요. 반대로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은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제넨바이오 14% 마이너스, 진매트릭스 13% 마이너스, 데이터솔루션도 5% 마이너스 먹고 나왔네요. 제가 단타랑은 정말 안 맞기 때문에 앞으로는 제 스타일을 고수해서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마이너스가 큰 거에 비해서 그래도 손실이 많이 안 적은 편이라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 정도면 선방한 거 맞겠죠? 그래서 저는 제 스타일을 고수해서 제 종목들을 왜 샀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얼마큼 매수를 하고 얼마큼 팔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비중이 큰 종목들은 바로 정치테마주인데요. 그 중에서도 안철수 관련주가 아주 비중이 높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써니전자는 지금 2,590만원 정도 제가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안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이시는 대로 2,720만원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써니와 안랩을 두 개를 합치면 총 5,300 정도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목표하는 금액은 1억까지 채울 생각입니다. 그 시점은 이제 내마녀의 날, 내일이죠. 끝나는 날 저는 그 시점에서 더 태울 겁니다. 제가 1,000만원, 2,000만원 태우는 걸 언제쯤 태우는지 내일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내마녀의 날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조금 사긴 했지만 내일 좀 더 비중을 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핵심 종목 바로 안랩 차트입니다. 보이시는 대로 안랩은 5일선을 타고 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오늘 같은 안 좋은 장에서도 안랩은 고작 100원밖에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오늘도 수급이 외국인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외국인 들어오고 개인 기관은 팔고 있는 상황이죠. 저는 안랩을 추가적으로 일단 내일 1,000만원 정도 태울 생각입니다.
써니전자 또한 오늘 같은 장에 선방을 했습니다. 0.62% 하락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죠. 그리고 지금 이제 21선을 터치하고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 확대를 해보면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추가적인 이슈가 나올 경우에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차트이기 때문에 내일 써니전자를 추가적인 매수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비중이 큰 정치 테마주는 바로 이재명 테마주인데요. 제가 가장 수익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형지엘리트, 이렇게 22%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오늘도 0.92%나 상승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볼까요? 형지엘리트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동그라미 두 개 보이시죠? 뭔가 비슷한 느낌이 보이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차트를 좋아합니다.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기 때문이죠. 지금도 아주 좋은 게 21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재명 테마주 중에서 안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망할 에이텍과 코맥스입니다. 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재명 테마주 대장주였지만 지금은 아주 빌빌거리고 아주 힘이 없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볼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를 약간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저께 손절을 많이 했고요. 지금 21선 밑에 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뭔가 이재명 테마 이슈가 나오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 종목은 바로 대장주였던 에이텍입니다. 오늘 수급도 확인해 볼게요. 수급은 좋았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4일 연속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그래서 에이텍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한 번은 올라가겠죠? 또 다른 이재명 테마주 코맥스입니다. 코맥스는 이제 전에 이재명 테마로 엮인 이유가 의료용 CCTV 관련해서 이제 발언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주로 엮였는데요. 이 종목은 정말 요즘도 <laughs> 빌빌거리지만 오늘 특별히 그래도 상승을 했습니다. 1.31% 상승해서 기분이 좋은 한강티비 차트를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일봉으로 지지를 하고 있는 구간이 확실히 보입니다. 제가 보는 구간은 5,100원대 이 정도에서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가질 수 있다고 보고 저는 조금 조금씩 코맥스를 물타고 있습니다. 물타는 건 아니고요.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수급을 볼게요. 현재 코맥스의 수급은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누적으로 보더라도 외국인이 매수하기 때문에 코맥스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다음 정치 테마주는 세우글로벌, 바로 홍준표 테마주인데요. 이렇게 지금 약간 오늘 하락을 조금 했지만 그래도 저에겐 아직은 수익 구간입니다. 차트를 확인해 볼게요. 네, 세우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횡보를 쭉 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횡보를 하고 있지만 홍준표가 이제 그 국민의힘이죠. 바뀐 이름으로 거기에 다시 입당을 한다 하는 경우에 바로 상한가로 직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있고 저는 지금 당장은 움직이지 않지만 그냥 뭐 갖고 있을 생각입니다.
마지막 정치테마주는 바로 대신정보통신인데요. 유승민 관련주입니다. 15년 동안 정치테마주를 하면서 느낀 점인데 이렇게 지금은 소외되고 있지만 한 번은 꼭 슈팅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정말로 재미없는 장입니다. 계속 이렇게 흐름이 멈춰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 지금 5원 정도 <laughs> 상승을 했습니다. 5원이면 0.4% 정도 상승, 이렇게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는 대신정보통신인데요. 저는 정치테마주에서 안 오른 종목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 그리고 이재명을 산 이유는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이슈를 많이 일으킵니다. 여러 가지 발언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장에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재료가 많다라고 생각해서 이재명과 이렇게 포함해서 4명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근 안철수 대표는 엄청나게 정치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철수 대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스가 언제쯤 나올까라고 예상을 하는 시점은 바로 이 시점입니다. 9월 15일 화요일인데요. 바로 다음 주입니다. 저는 그래서 최소한 이번 주 금요일까지 안철수 관련주를 전부 다 매수해 놓겠습니다. 총 금액은 1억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과연 한강티비의 예측은 어떻게 될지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한강비로 가느냐 한강으로 가느냐, 한강티비는 가자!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단타랑 성향이 맞지 않습니다. 아주 맨날 실패를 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잘 맞고 좋아하는 종목 바로 정치테마주에 올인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저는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도 제가 꼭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정치테마주만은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정치테마주 하기에 아주 좋은 시점입니다. 남들이 다 관심 갖고 남들이 다 살 때 사지 마시고 지금 미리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종목을 다 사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안철수 테마주를 사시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함께 상승으로 가자! 한번 가보자! 전 이렇게 많이 사놓았고 앞으로도 더 살 예정이지만 혹시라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안랩으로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저에게 뭐 1,000원, 100원 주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혹시라도 까먹는다고 제 돈을 줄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종목을 제가 분석을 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여러 가지 괜찮은지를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말씀드린 대로 총 1억을 태울 생각입니다. 마지막 코너는 여러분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바로 그 코너, 네, 댓글을 읽어주는 남자 한강TV입니다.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 볼게요. 안마미님이 쓰셨습니다. 에이텍과 에이텍 갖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존버한다고 합니다. 저도 에이텍이 아직 있기 때문에 함께 존버로 큰 수익 가자! 라고 답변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댓글을 볼게요.
김개미님께서 저도 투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식 유튜버를 하고 계신데 옛날에 인버스로 좀 손실을 보시고 지금은 또 좋은 종목으로 잘하고 계십니다. 아주 제가 응원하고 있다는 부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 진짜 정말 투명하게 오픈하시는 분들은 더 잘 되길 바랍니다. 정말 정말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기를 화이팅 하겠습니다. 세 번째 댓글입니다. 진짜카오스님이 적어주셨습니다. 저의 댓글을 항상 적어주시는 아주 아주 VIP 구독자분이신데요. 이렇게 또 좋은 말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정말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진짜카오스님 내일도 성투하세요. 화이팅! 네 번째 댓글입니다. DH님께서 한강티비님 목소리만 들으면 늘 기분이 좋습니다. 한강티비님 덕분에 행복하신 분들이 많다고 아주 아주 기분이 좋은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제가 시킨 거 아닌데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앞으로 더욱 제가 화이팅해서 좋은 기운을 팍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H님. 마지막 다섯 번째 댓글은 장상구매님께서 써주셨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없었는데도 항상 저희 광고를 또 봐주시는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영상만 봐주셔도 되는데 광고까지 봐주시다니요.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좋은 분들이 많아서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큰 보람을 느끼고 있다는 거, 앞으로도 더 더 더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10,000원이라도 플러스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상군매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특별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저희 방에 계신 연희님입니다. 연희님은 이제 방송 못 타서 많이 서운해하시고 속상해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laughs> 이렇게 특별히 연희님을 위한 시간을 또 준비했습니다. 연희님은 저에게 또 수익을 났다고 맛있는 커피도 주시고 아주 아주 고마우신 분입니다. 이렇게 어저께 정말 많은 대화를 하셨는데 하필이면 그 장면이 캡처가 안 돼가지고 속상해하셨는데 연희님 이렇게 또 방송을 올려드리니 기분 푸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나님도 이렇게 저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셨는데 제가 언급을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이제라도 언급을 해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님의 주신 치킨은 제가 정말 맛있게 혼자 다 먹겠습니다. 냠냠. 저는 비록 주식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부분은 꼭 전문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해요.